우와, 여기 경치 좋다. 가끔 어룡도 보이고. 우리 야생 어룡 몇 마리 찾아다 같이 사진 찍을까? 어이, 그래도 어룡은 무지 귀엽잖아. 아, 저건!
사람 살려! 누가 좀 도와줘요!
아, 야생 어룡이 사람을 물고 있어! 그럼 사람이 위험한데 유명한 여행자와 파트너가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아, 저, 저리 가!
당황하지 말고 조금만 더 버텨!
저 사람이다! 살려줘!
시작하지.
아우.
너희는 수메르에서 온 학자야? 옷차림이 그래 보이네.
응, 난 카르야라고 해. 이쪽은 비람드라 선배고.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방금은 진짜 위험했거든.
괜찮아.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닌데 뭐. 난 페이몬이야. 이쪽은 여행자고.
아, 어룡들이 다 도망쳤네. 한 마리는 생포했어야 했는데.
생포?
어, 너희 꽤 강한 것 같던데. 내가 미끼가 될 테니까 어룡 한 마리만 생포해주라. 보수는 지불할게.
아,
정말 미안. 연구에 너무 몰두한 상태라 그래. 나쁘게 생각하진 말아줘.
아니야, 괜찮아. 근데 어쩌다가 야생 어룡을 화나게 만든 거야? 게다가 생포라니. 당연히 그건 아니지.
우스운 꼴을 보였네. 사실 난 비람드라 선배와 함께 전설 속 신비의 섬을 찾고 있는데 중요한 단서가 이 어룡들에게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하지만 샘물몰이 가이드의 도움 없이 섣불리 접근하는 건 역시 현명한 선택이 아니었어.
신비의 섬?
응, 샘물몰이의 전설에 나오는 신비의 섬이야. 비람드라 선배는 자기 연구 목표가 거기 있다고 믿고 있어.
<clears throat> 그 내가 방금 한 제안 정말 생각 안 해볼래?
제안이고 뭐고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어떻게 미끼로 삼아?
아, 그럼 계속 얘기해봤자 시간 낭비겠네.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야겠어.
선배.
아, 알았어. 방금 너희가 우릴 구해준 건 사실이니까 감사 인사를 하는 게 도리겠지. 고마워.
이거 완전 엎드려 절받기네.
그래요. 이만 가자.
정말 미안해. 선배가 사회성이 좀 떨어져.
괜찮아. 조심히 가. 정말이지 참 희한한 탐험 조합이네. 그나저나 방금 그 여자가 말한 신비의 섬은 나도 진짜 궁금해. 응, 보물이 있을지도 모르잖아. 게다가 우린 지금까지 신비한 곳을 수없이 탐험해왔으니까 신비의 섬 하나 더 찾는 것쯤은 일도 아닐 거야. 그건 그래. 참, 아까 그 여자가 신비의 섬은 샘물무리의 전설에 등장하는 거랬잖아. 그럼 거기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 좋았어! 그럼 바로 다음 모험을 시작하자고! 물어보기로 하긴 했는데 대체 누구한테 물어봐야 할지가 문제네. 아, 그렇네! 이 섬은 샘물무리의 전설이랑 관련이 있다고 했으니까 샘물무리의 족장이라면 분명 알 거야.
채!